충남 지역 일선학교에서는 교사들이 명예퇴직이나 정년퇴직을 하고서 기간제 교사로 다시 학교 교단에 서는 일이 많은데요. 명퇴수당에 연금까지 챙겨놓고 기간제 교사를 하는 이들을 보는 시선은 곱지 않습니다. 하지만 농어촌 지역의 충남은 신규 교사 모집을 해도 지원을 기피해 미달 사태를 빚는 등 신규 교사 채용에 어려움을 겪는 문제점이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실태와 문제점을 이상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홍성의 한 초등학교, 오래전에 학교를 떠난 육십 대 후반의 기간제 교사가 아이들을 이 년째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처럼 명예퇴직하고 기간제 교사로 일선학교에 재취업한 교사가 충남 도내에만 최근 사 년간 사백이십삼 명, 정년퇴직하고 다시 교단에 선 기간제 교사도 구십여 명이 됩니다. 이들 기간제 교사 가운데 구십사 명은 퇴직한 다음 날 바로 학교에 재취업했습니다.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중후반인 이들은 대부분 초등학교에 몰려 있습니다.
나이가 많고 또 본인의 의사에 의해서 교직을 떠난 사람이 다시 와서 무슨 교육 의미를 가지고 학생들을 가르칠 건가 하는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 있습니다.
이들은 명예퇴직 수당과 연금까지 받아가면서 길게는 삼 년까지 기간제 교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기간제 교사로 재취업하면 오 년차 정규 교사에 해당하는 십사 호봉을 받기 때문에 사실상 급여를 이중으로 받는 셈입니다. 교육계의 고용 확대를 위해 도입한 기간제 교사 제도의 근본 취지가 훼손되지만 교육청은 어쩔 수 없다고 말합니다.
초등학교에서 초등교사 자격을 가진 기간제 교사 구하기가 어떻게 보면 그게 오히려 하늘의 별 따기거든요.
실제로 충남교육청이 내년 초등교사 원서를 접수한 결과 오백육십이 명 모집에 정원보다 훨씬 적은 삼백십구 명만 지원하는 등 충남 초등학교 교사 응시자가 삼 년 연속 미달 사태를 빚었습니다. 중고등학교도 일부 과목은 도리어 명퇴교사 확보에 열을 올릴 정도입니다.
저희 학교 같은 경우도 지금 어, 기술 같은 경우 명퇴하신 분이 오셨는데 일 차, 이 차 공고를 내도 어, 수급이 안 돼가지고.
충남교육청은 명퇴교사의 재취업이 유능한 청년과 경력단절 여성의 교육계 진입을 막는 회전문 인사라는 지적에 따라 앞으로 퇴직 후 일 년 동안은 기간제 교사 채용을 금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헌입니다.